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광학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광학 수업은 어, 여러모로 약간 여태까지 했던 전자기학이랑 약간 다른데요. 기본적으로 몇 가지 전제가 있습니다. 어, 그 전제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도록 하그, 아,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우리가 전자기 파, 전자기, electromagnetic wave에 대해서 얘기할 때 바로 전 시간에 우리가 그 electric dipole, electric dipole 안테나가 있으면 여기서 이제 뭐 이렇게 전자기파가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죠. 그럼 광학도 전자기파를 다루고 있습니다. 빛이라는 것을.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저쪽 뭐 멀리 있는 선에서 이제 이렇게 구면파가 와서 지구까지 도달하면 이제 거의 평면파가 되거든요. 평면파가 된다고 생각하고 평면파는 기본적으로 한 방향, 진행 방향을 우리가 아, ray, 어, 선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우리가 어떤 백열등이라든지 엘이디 라이트든지 다 쓸 수가 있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거기서는 우리가 어떤 빛이 이렇게 ray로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태까지 생각했을 때는 저 전자기 파, 전자기 파가 파동이 파동이 이제 광학에서는 이제 이런 ray, ray로 바뀌는 것이 아, 가장 큰 아, 전환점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ray를 가지고 주로 뭘 하려 하냐 그러면 여기서 나온, 나온 것처럼 이 imaging 형성이 굉장히 쓰게 됩니다. 이제 광 imaging 형성, imaging의 이미지 형성, 아, 이걸 우리말로 말로 또는 일본 말로 이걸 경, 결상, 일본 한자로 결상이라고 하더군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이 이미지, 광학적인 이미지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크게는 이제 거울 가지고 하는 방법, 즉 거울로 쓰는 방법, 거울, 렌즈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서로 비슷한 것- 비슷한 면도 있지만 사실은 서로 반대되는 어, 그런 것이죠. 어, 거울은 반사형이고요. 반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 이미지를 형성하고 하는 거고, 렌즈는 어, 굴절 또는 투과라고 해야 되나요? 투과를 통해서 어, 이미지를 형- 형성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가 다른 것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르고 어, 각각에 대해서 어떻게 어, 이미지가 형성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우리가 크게 이제 두 가지를 계속해서 얘기를 할 텐데요. Object가 있습니다. Object. 이 object. Object가 있고 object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이미지가 되겠죠. 이미지. 이제 이미지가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Real image하고 virtual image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 real image가 이미지하고 virtual image의 가장 큰 차이는 어, 실질적으로 보면 여기서도 나타났지만, 자, real image는 어, 여기서 보면 ray가 직접 통과를 하죠. 여기서 나온 빛이 ray로 어, 나눠지면서 그 ray가 어, 렌즈에 의해서 모여져서 이 실상이 형, 어, 형성됩니다. 그러면 실상은 기- 기본적으로는 이 ray들이 만나서 만들어지면 이걸 실상이라고 하고요. 근데 반대로 이제 우리가 그 거울 같은 걸 보면 이제 우리가 이 뭔가를 보고 있는데 사실은 여기에 뭐, 어, 자신의 모습 같은 게 보이겠죠. 그렇지만 그건 허상입니다. 왜냐 그러면 어, 실질적으로 빛의 어, ray가 이곳으로 가지는 못하고 있죠. 그냥 반사가 되기 때문에. 근데 다만 우리가 여기서부터 나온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아, 이미지로 어, 보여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어, 진짜 electromagnetic wave는 빛의 ray가 통과돼서 그 교점으로 만들어지면 real image고, 그게 아니고 어, 이게 그 어, 어, 있는 것처럼 있는 것처럼 이렇게 실제적인 ray가 만나지 않는데 어, 상이 만들어진 경우를 허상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을 통해만 어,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 직선 화살이 바로 ray인데 ray, ray인데 ray가 직접 교점을 통해서 실상이 만들어지는 거고, 여기는 이제 빛이 가려고 그래도 여기서 반사돼 버리니까 이쪽으로 가지를 못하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 뭔가 이- 이게 연장선상에서 만난다, 만난다고 가, 그, 어, 우리가 인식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여기서 나오는 점선은 실제의 빛- 아, ray가 아니죠. Ray는 여기서 그냥 끝나버리는 거기 때문에 반사가 돼서 이쪽까지는 못 가는 거죠. 그, 그게 가장 큰 아, 두 가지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반사와 굴절을 어, 지난 시간에 잠깐 배웠었는데 일단 우리가 금속, 금속 표면이라고 그러면 여기서는 굴절은 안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일들은 그냥 반사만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여기서는 반사각하고 입사각이 같다. 네, 반사각, 입사각 같다는 사- 어, 생각에서 이제 우리가 어, mirror를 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mirror라고 하면 어, 기본적으로는 여기에 추가되는 실제 빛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되겠죠. 여기서 object, object하고 이미지가 있는데 object에서 나오는 모든 빛들은 어, 이 mirror를 만나면 들어온 각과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이 다 반사가 됩니다. 모든 것들이 다 반사가 되죠. 여기 세타하고 세타, 입사각하고 반사각이 같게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느끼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어, 관측한다 그러면 이 빛들이 마치 이 지점, 이 지점에서 나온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이게 허상이 되겠죠. 허상, 허상 이미지가 돼서 허상 이미지가 있는 위치를 small i, object가 있는 위치를 P라고 하면 우리가 plane mirror, 평면 거울에서는 이미지의 위치는 <laughs> P의 마이너스 사인, 이게 마- 어, 이, 이, 이 경계만에서 어, 이쪽이기 때문에 object보다 어, 반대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어, 여기서도 어, 똑같은 일들이 일어나는데 여기서도 어, P하고 I의 관계를 어, 여러분들이 어, 어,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는 입사각하고 반, 반사각이 같아지면 여기서 반사되는 어, 여기서 이제 수직으로 입사되는 게 다시 반사되겠죠, 이쪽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어, extended line은 이쪽까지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반사되는 놈은 이렇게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이 될 것입니다. 그럼 이쪽에서 extended line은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어떻게 형성되냐 그러면 이 두 어, 어, 점선이 만나는 그 지점에 이제 이미지가 형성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걸가 이미지, object, object까지 거리 P, 이미지까지 거리 I. 그러면 우리가 I는 마이너스 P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뭐, 이- 그, 똑같은 원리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기서 이제 P라는 위치까지 있으면 여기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사되고 여기서 반사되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쭉 extend 시키면 이 지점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 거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 뭐 어렸을 때 그 뭐 놀이동산 같은 데 가보면 구면 거울들 같은 거 많이 보죠. 보이죠? 자, 오목 거울도 있고 볼록 거울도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똑같은 원리를 어, 우리가 아, 생각한다 그러면, 자, 거울이 오목하다, 아, 볼록하다 그러면 거기 그, 어, 고- 곡률이 있겠죠. 곡률이 있고 그게 이제 곡률의 어, 중심점 C가 있을 겁니다. 중심점이 C라고 있으면 그러면 C에서부터 이 고- 어, 곡면까지 이 지점 small c가 있고요. 여기는 이제 어, 음, 음, 이미지 선상에서 만나는 그 지점이겠죠. C, small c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어, small r, radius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어, 이 지점, 이 C에서부터 object까지 거리가 어, P, 그 다음에 C에서 이미지까지가 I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이제 평면 거울은 어, 보시면 알겠지만 P하고 I가 똑같이 되는 건데 잘 보면 이게 I가 더 큰 거, 큰 것이 보이죠. 게다가 이 경우는 이미지 사이즈가 더 크- 크게 보일 겁니다. 자, 똑같이 이제 점선으로 확대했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입사각과 반사각은 이 지점에서의 법선, 법선이 바로 입사, 입사각을, 아, 입사각과 반사각을 정의하는 그 기준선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볼록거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입사, 입사, 반사, 입사, 반사 돼서 그래서 extension을 시키면 여기 이미지가 형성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plane mirror에서 concave mirror, 그러니까 오목거울로 가면, 자, 그러면 어, center of curvature가 C라는 게 있었는데 이렇게 평면이란 거는 center of curvature가 저 멀리 있다는, 무한대에 있다는 얘기죠. 무한대에 있을까 있으니까 curvature가 plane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어, concave mirror에서는 무한대에 있다는 어, center of curvature가 어느 일정, 일정한 지점까지 당겨져 오죠. 그 다음에 이제 field of view는 어, 이게 꽤 넓은 것까지 볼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좀 작게 어, field of view가 작아집니다. 그다음에 이미지 어, 어, 포지션을 잠깐 보시면 이미지 포지션이 더 어, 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느껴질 때 좀 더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게다가 이미지 height는 보시면 이미지 height가 object height보다 커지게 됩니다. 이렇게.
I가 object보다 커지게 됩니다. 그럼 이제 convex mirror로 바꾸면 center of curvature가 이 방향에는 center curvature가 이쪽 그 오목 거울 안쪽에 있었었는데 이거는 볼록 거울 바깥쪽에 이렇게 있게 되겠죠. 이게 커버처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 원의 중심은 이쪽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과 이것이 완전히 반대가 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ield of view는 어, 그, 어, 그 커지게 되고 이미지 포지션은 어떻게 되냐면 이미지 위치 I가 P보다 작아, 작아지게 됩니다. 그다음 마찬가지로 image height도 어, image height가 object height보다 작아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 그 다음에서 중요한 것이 나오, 나오는데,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어, focal point라고 있습니다. 초점, 초점 같은 게 나오는데, 초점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어, 이 광학축에서부터 평행광, 평행광이 모이는, 평행광이 모이는 점을 우리가 초점이라고 그럽니다. 자, 이게 concave 어, mirror에서는 평행광이 실질적으로 모이는 이 지점이 되겠고, convex mirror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 여기 이제 extended line이 모이는 지점이 이 virtual focus가 되겠습니다. 가상의 초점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다시 말하지만 concave에서는 실, 실제 real focus가 되고 여기서는 virtual focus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spherical, 이게 완전히 뭐 타원이 아니라 원형이라고 그러면 원형이라고 그러면 어, 초점거리는 이 radius curvature R의 어, 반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사인을 어, 부호를 결정하게 되는데 R이 영보다 크면 아, concave, concave일 때는 R이 영보다 크라고 생각하고 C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영보다 큰 거, 그 다음에 이, 어, R이 이쪽으로 가면 그 안쪽으로 가는 거죠. 메탈 안쪽으로 가면 이제 negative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멍 거울의 어, 결상을 잠깐 잘 보면 어, 이 공식에 따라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P분의 일 더하기 I분의 일은 F분의 일이다. 그 여기서 F가 아까 말씀드린 이 focal point죠. Focal point가 그래서 중요하게 됩니다. Focal point가 결국 주어진, 주어진 object 위치 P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I죠. I가 이게 어디에 있는가, 이 I를 알고 싶은데 그것을 알려주는 것이 P분의 일 더하기 I분의 일은 F분의 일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구면 거울이 정해지면 F는 정해질 것이고 object 위치 P는 정해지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I는 어, 우리가 이 식을 통해서 어, 어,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어, P의 위치에 따라서 어, 어, real image가 되기도 하고 virtual image가 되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 경우에는 어, object가 focal point보다 안쪽에 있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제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이제 안쪽에 이미지가 형성되는 거고, 반대로 object가 focal point보다 바깥쪽에 생기면 바깥쪽에 생기면 이렇게 모이고 이렇게 모이고, 이게 실질적으로 빛이 ray가 서로 모이는, 서로 교차해서 만들어진 상은 real image라고 그랬죠. 이거는 ray는 실질적으로 만나지는 않지만 extension 시켰을 때 만났을 때를 그 virtual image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focal length, 어, focal point 안쪽에 놓느냐 바깥쪽에 놓느냐에 따라서 실상이기도 하- 설상이기도 하고 실상이기도 합니다. 근데 잘 보시면 이게 허상은 어, 같은 방향인데 이건 뒤집힌 게 보이는 거죠. 자, 그런데 만약 우리가 아, object를 focal point에 놓으면 어떻게 되냐? Focal point의 정의상은 어떻게 되냐면 어, 얘가 이렇게 와서 어, 어, 그, 어, 이 두 빔이 이제 focal point에 딱 놓으면 이게 두 빔이 만날 수가 않습니다. 서로 parallel ray가 돼버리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상이 형성되지가 않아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보면 P가 만약 이 P가 여기서 어, object까지 거리죠. P가 F분의 일이면 F분의 일하고 F분의 일은 똑같잖아요. 그럼 I는 어떻게 되냐면 무한대가 돼야 됩니다. 무한대가 된다는 얘기는 어, 상이 더 멀리 어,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상이 맺혀지지 않는다는 얘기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lateral magnification도 보면 이거는 어, 위치 I하고 P를 의 관계에서 나타나고 거기서 부호까지 어, 마이너스 사인을 해서 이게 어, virtual image냐, 어, 그다음에 real image냐, 그다음에 얘가 flip 됐냐, 그러니까 뒤집어졌냐, 안 뒤집어졌냐, 그거를 다 얘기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구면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미지가 형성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다시 한번 더 연습을 해보면 이 어떻게 이미지 형성하는지 본- 보- 말씀드릴게요. 우선 어, 이미지를 찾는 데는 사실은 두 빔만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어, 한, 어, A 케이스는 어, 광축에 parallel한 빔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미지로, 아, object로부터 떠나서 광축으로 평행하게 들어온 빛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 광축으로 평행한 빛은 focal point를 지나서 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서 이 object가 상에서 focal point로 지나가는 빛은 역시 반대로 parallel beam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beam 원, beam, 아, ray 원, ray 투의 교점에서 이미지가 형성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게 이제 어, 어, real image가 됩니다. 또 다른 두 가지의 빔은 뭐냐 그러면 우선 어, 이 곡면, 어, 곡률의 어, 공, 어, 어, spherical surface의 센터 C, C를 지날 때는 그냥 센터를 지나가지고 다시 자신으로 와요. 그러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삼 번 ray고 사 번 ray, 사 번 ray는 여기 small c 광축하고 아, spherical mirror 센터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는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빔과 이 빔이 만나는 지점에서 또 마찬가지로 eye가 생기는 거죠. 자, 이게 두 가지 빔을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는 parallel beam, 또 어, focal, focal point를 지난 빔, 하나는 센터를 지난 빔, 그 다음에 여기 어, spherical mirror의 중심을 지난 빔, 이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convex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면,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focal point를 생각했을 때 보면 focal point를 지나오는 놈이라고 그러면 얘는 우선 무조건 parallel하게 지나고야겠죠. Parallel한 빔은 focal point로 지나는 빛으로 extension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parallel한 빔은 이 빔으로 가는데 그 이 빔이 focal point를 지나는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어, 여기서 이제 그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와서 parallel하게 가는 경우, parallel하게 가는 경우는 이, 어, 어, 이 parallel한 빔하고 그 다음에 focal point를 지나는 빔, 이 두 빔이 만났을 때 이미지가 형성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센터를 지나는 경우는 그냥 바로 들어가서 반사되는 것, 그 다음에 여기를 만나는 거는 그냥 수직하게 어, 입사각과 반사각이 가- 마- 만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두 가지의 점선이 만난 데서 이미지가 형성되는 거죠. 자, 이게 그 결과적으로 그 어, 거울도 그렇고 렌즈도 그렇고 이미지의 위치, 크기를 어, 결정하는 거는 어, 두 개의 ray만 그 ray가 어떻게 어, 어, 형성되는지 그거를 주로 trace 해나가면 우리가 이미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렌즈로 되면 렌즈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되냐면 아까는 여기가 이제 메탈이었는데 여기는 glass로 바뀝니다. Glass가 되면 반사와 굴절이 다 일어나는데 어, 우리는 현재 어떻게 되냐면 반사는 거의 안 일어난다고 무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관심이 있는 거는 이 어, 굴절된 빔입니다. 굴절된 빔은 우리가 sin 세타 투는 엔원 over 엔투 sin 세타 원이고 되고 결국 어, 굴절률 차에 따라 가지고 이게 그 빛이 휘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렌즈 같은 경우는 어, 아까와 비슷합니다만 평행광은 focal point로 지나간다. 평행광은 focal point로 지나간다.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제 그 아, convex 렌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오목 렌즈, 볼록 렌즈, 오목 렌즈인데 이거는 빛이 발산하는데 발산하면서 그 extension에서 focal point가 있게 됩니다. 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focal point가 이쪽에 있는 경우하고 이쪽에 있는 경우 두 가지가 있는 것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F분의 일은 P분의 일 플러스 I분의 일, 아까 그 metal mirror하고 똑같아요. 똑같은 공식이 어, 결정, 경설, 결, 어, 결정됩니다. 아, 그런데 어, 좀 더 어, 여기서 이제 F 어, 그 focal point를 어떻게 정하냐? 렌즈에 렌즈에 어, focal point를 어떻게 정하냐? 이렇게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이 렌즈가 두 면이 있잖아요. 두 면이 있습니다. 이 면에서의 radius curvature 알원, 이 면에서 radius curvature 알투, 그 다음에 이 렌즈의 굴절률 n이 있으면, 그러니까 파라미터 세 개죠. N, 알원, 알투, N, 알원, 알투가 있으면 이제 우리가 이거로 이 렌즈의 그 focal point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focal point를 알면, 일단 focal point를 알면 주어진 object position P에 대해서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어, 어, 이미지의 포지션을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자, 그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기서 object가 있고 여기서 뭐 이 그 공기하고 어, 렌즈를 지날 때마다 어, 스넬의 법칙에 따라서 어, 빛이 휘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고 여기서 이제 이미지가 형성됩니다. 언제나 빔 두 가지로 빔 두, 빔, 아, ray 두 개가 한 지점을 만나면 그 지점에서 이미지가 형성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허상, 허상인 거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extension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걸 다시 한번 얘기해 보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일단 어, 이 렌즈에서는 렌즈에서는 뭐 두 개 또는 세 개의 빛을 어, 비, ray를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어, 평행광은 focal point를 지난다. 그다음에 렌즈의 센터를 지나는 빔은 그대로 통과해서 지나간다. 네, focal point를 지난 놈은 지난 ray는 평행하게 나간다. 자, 그럼 이 세 개를 다 모으면 이 지점이 되고 이게 바로 어, 어, 이미지가 형성되는 것이겠습니다. 근데 이제 object가 이제 focal point보다 바깥에 있을 경우고 object가 안쪽에 있을 경우는 평행광은 focal point를 지나가고 센터를 지나가면 그냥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이제 focal point, focal point가 이렇게 있는데 focal point를 그래서 나온 놈은 평행광으로 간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쪽에서는 아무것도 빔이 만나지가 않습니다. 만나지가 않다는 얘기는 반대로 여기 extension을 시켰을 때, 점선으로 했을 때 여기에서 어, 어, extension 된 ray들이 만나는 지점이 생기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어, 생길 수가 없죠. 그래서 이쪽에서 빔이 생기, 어, ray의 세 개가 교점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이미지가 생기는 거죠. 자, 한 번 더 해보면 이제 오- 오목 거울인데, 오목 렌즈인데 여기서는 평행광은 focal point를 지나는데 focal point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빛이 발산하게 됩니다. 아, 마찬가지로 이 두 번째 빔은 이제 focal point를 향해서 가는 놈인데 focal point 향해서 가는 어, ray는 평행광으로 바뀌어서 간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센터를 렌즈의 센터로 가는 어, ray는 그대로 통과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쪽에서 다 발산하기 때문에 어, 이미지가 형성이 안 되니까 여기서 이제 extension 시키는 어, 점선을 다 모으면 결국 여기에 이제 이미지가 형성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원칙은 앞에서 말씀드린 어, 어, mirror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평행광은 focal point, Focal point 지나면 다시 평행광으로 된다. 이 얘기를 어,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렌즈가 하나면 뭐 이렇게 심플하겠지만 렌즈가 한 두 개 이상, 세 개 이상 되면 어떻게 되냐? 일단 object가 여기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렌즈 일에 대해서 피원에 있는 object에 대해서 아이원에 있는 이미지 아이원이 형성되죠. 그럼 얘를 object로 또 생각합니다. 이 이미지를 새로운 object로 생각하면 이 오투라고 합시다. 이제 아이원이 오투가 되는 거죠. 그럼 오투의 포지션 피투가 있고 이것에 대해서 다시 이미지를 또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렌즈는 뭐 무수히 많은 렌즈를 계속해서 연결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첫 번째 렌즈에서 이미지가 형성되면 그 이미지를 object로 생각하고 그 object에서 두 번째 렌즈에서 이미지가 형성되면 그 어, 어, 이미지를 세 번째 렌즈의 object로 생각해서 어, 세 번째 렌즈의 이미지를 어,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그 렌, thin 렌즈하고 그 다음에 mirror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봤는데요. 어, 그 이게 가장 어, imaging과 관련되는 가장 basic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어, 우리가 아, 어플을 통해 가지고 이 컨셉을 어, 좀 더 공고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